오늘은 논문에 실린 그래프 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너무 복잡하다고 절대로 쫄지 마시고요. 실제로 들여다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요, 이 그래프는 과학적으로 요요가 오지 않는 비법을 담고 있습니다. 메타 분석이라고 그동안에 나왔던 여러 가지 논문들을 다 취합해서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는 그런 기법이 있습니다. 비교적 퀄리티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죠. 이게 2014년도에 발표된 다이어트 후에 그 체중 감량을 유지하는 방법을 연구한 메타 분석입니다. 그래프의 가로축은 개월수고요. 세로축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체중이 빠진 정도를 나타냅니다. 그래프를 잘 살펴보면요, 무언가 위에서 아래로 뚝 떨어졌다가 여기에서 쭉 두 갈래의 그래프가 나오죠. 어떠한 방법으로 체중을 빼고 그 다이어트 방법을 계속 지속했을 때와 그 방법을 그만뒀을 때의 체중 차이를 나타냅니다. 다시 말해서 한 쌍의 그래프가 이렇게 벌어지는 정도가 더 크면 클수록 그 다이어트 방법은 체중 감량을 지속하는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면 되죠. 뭐 복잡하다 싶으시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총 4가지, 거기에 플러스 한 가지가 과학적으로 다이어트 후 그 감량된 체중을 더 잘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체중 감량 후 다이어트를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대용식, 식사 대용으로 무언가 먹을 수 있는 것. 한 끼 밥 대신 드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죠. 그 중에서 다이어트 컨셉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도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MRP라고 가루로 되어 있어서 물에 타서 마시는 단백질 보충제처럼 생긴 그런 식사 대용품도 있습니다. 넓은 의미로는 다이어트 도시락들 있잖아요. 한 팩 안에 탄수화물, 단백질, 채소 이런 것들이 골고루 들어있는 이런 제품들도 넓은 의미로는 식사 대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사 대용식을 이용해서 다이어트를 했을 때 그 대용식을 계속 드신다면 체중 감량 후 오래 잘 지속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식사 대용식이 워낙에 잘 만들어져서 그럴까요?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식사 대용식이라는 건 딱 한 끼 먹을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 몇 칼로리라고 정해져 있고 그 안에는 보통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도 적절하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게 잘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매일 한 끼나 두 끼를 드신다면 다이어트가 되고 그것을 지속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그 수많은 다이어트 도시락, 식사 대용식들 중에서 닥터시완이 추천하는 제품은 무엇일까요? 없습니다. 왜냐면요, 아직 저한테 협찬이 들어온 게 없거든요. 다이어트용 식사 대용식을 선택하는 요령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가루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그냥 음식물로 되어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아무래도 같은 칼로리를 섭취했을 때 포만감도 훨씬 잘 유지되고요. 그래도 음식처럼 드시기 때문에 가루로 쭉 마시는 것보다는 심리적인 만족감도 더 크죠. 하지만 바쁘실 때에는 가루로 되어 있는 타먹는 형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 저도 가루로 되어 있는 MRP 식사 대용식 많이 이용하거든요.
그리고 무조건 칼로리가 적다고 더 잘 빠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 가지 제품들이 너도나도 다이어트 컨셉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는 칼로리가 낮다라고 광고를 합니다. 그런데 이거 별로 의미 없거든요. 너무 적은 칼로리를 드시면 나중에 분명히 배가 고프게 되고 결국에는 일반 음식 먹고 폭식하고 식사 대용식은 마치 간식처럼 먹어버리고 마는 이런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대용식은 한 끼당 최소 400에서 500칼로리 정도가 되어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같은 칼로리라면 충분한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최소한 한 끼 드실 때 단백질이 20g에서 30g 정도는 들어있어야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메타 분석에서 밝힌 다이어트 후 유지법 두 번째, 고단백 식이. 야, 이거는 제가 늘상 강조드렸던 거죠. 다이어트를 하실 때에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유는 뭐 백만스물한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몸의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꼭 하셔야 합니다. 물론 운동도 같이 하셔야 하고요. 설령 운동을 나 절대 안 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단백질 양을 충족해 주셔야 근육 감소를 막을 수 있고요. 또 포만감도 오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충족해야 하는 단백질 양은 성별, 나이, 활동량, 현재의 체중, 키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이지만 그냥 정말로 쉽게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한 끼 드실 때 최소 달걀 2개 분량 또는 고기 손바닥 절반보다 약간은 작은 사이즈, 그리고 고기를 드실 때에는 최대한 기름이 적은 부위를 드시면 됩니다. 이 정도의 양을 하루에 한 끼로 생각하시고 최소한 두세 끼는 드십시오. 식사를 아무렇게나 때우거나 자꾸 굶는 분들은요, 매 끼 단백질만 충족해서 드셔도 체중이 변하기 시작할 겁니다. 저 고기 많이 먹는데요? 라고 답하는 분들이 계세요. 보통은 저녁에 막 구워서 막 먹는 거, 그거 아닙니다. 단백질을 잘 챙겨 드시려면 특히 아침, 점심 때 일부러 꼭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그러면 빠진 체중도 유지가 잘 된다고 오늘 소개해드린 그래프는 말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후 체중 유지법 세 번째, 저지방 저 GI 지수 음식. GI 지수가 낮은 음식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거 많이 알려져 있을 겁니다. 그냥 쉽게 생각해서 입에 딱 넣었을 때 단맛이 나는 음식들은 최대한 적게 드시고요. 곡식을 드실 때에는 도정이 잘 된 하얀 곡식보다는 도정이 좀 덜 된 거칠거칠한 섬유질이 함유되어 있는 현미와 같은 그런 곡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지방 식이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 여기에 반발하는 분들은 항상 계세요. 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그렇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탄수화물을 철저하게 조절할 수만 있다면 고지방을 드시는 것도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권장드리고 싶지 않지만요. 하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지방은 충분히 먹지만 탄수화물을 그렇게 적게 제한하는 것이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걸 하다 보면 중간에 포기해서 요요가 오기도 쉽고요. 지방질은 가급적 줄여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방법, 다이어트 약. 이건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식욕 억제제들이 식욕 중추를 조절하면서 전보다 훨씬 덜 먹고 싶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 2년 정도 장기 처방을 할 수 있는 약들도 개발되어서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다이어트 약을 지속적으로 드시고 있는 중에는 아무래도 빠진 체중이 잘 유지가 되겠죠. 하지만 이 다이어트 약은 모든 분들에게 적용될 수는 없다는 거, 만일 사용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상의 후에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 소개드린 그래프에 나오는 다이어트 후 체중 유지에 도움이 되는 방법 4가지를 소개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이 외에도 정말로 여러 논문에서도 밝히고 있는 체중 감량 유지에 아주 좋은 방법 5번째가 있습니다. 다이어트 후 유지법 5번째, 의사의 잔소리. 의사가 해주는 잔소리는요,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무엇을 몇 그램 몇 시에 어떤 식으로 드십시오 라고 다이어트 기법을 설명 듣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마라톤처럼 긴 다이어트의 과정 중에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해이해지고 힘들어졌을 때 중간중간에 북돋워주고 일깨워주고 정신 차리게 해주는 그런 역할의 잔소리를 이야기합니다. 꾸벅꾸벅 졸고 있을 때 번쩍하고 깨워주는, 다이어트 생활에서 약간 벗어나려고 할 때 쿵 하고 놀래켜줘서 아 맞다, 나 다이어트 하고 있었지, 스스로 일깨울 수 있도록, 나태해질 때마다 갑자기 나타나서 뼈를 때려주는 그러한 의사의 잔소리가 체중 감량 및 그 감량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주셔야 할 게 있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바로 요 아래 구독 버튼 꼭꼭 눌러주시고요. 혹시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닥터시완의 구독은 체중 감량 효과가 있습니다.